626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A와 B가 같을 때 small a의 값은 그랬습니다. 두 집합이 같다는 얘기는 원소의 종류와 개수도 같은 겁니다. 따라서 먼저 이 2가 A 플러스 2가 되는 경우를 본다면 A는 0이 돼야 됩니다. 그럼 집합 A는 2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집합 B는 2, 6이 되는 거니까요. 두 집합은 다르죠. 따라서 두 번째 경우 2가 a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경우 A는 2 또는 마이너스 2 두 개가 있겠죠. 그럼 A가 2라면 집합 A는 4, 2가 되는 거고요. 집합 B는 2, 4가 되는 거죠. 자, 이 경우가 맞습니다. 마이너스 2도 조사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0, 2가 되는 거죠. 집합 B는 2, 8이 되니까 안 되네요. 따라서 정답은 2, 정답 5번입니다.